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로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년형의 국산 패밀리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신차 출고가 대비 지금 현재 50% 반값이나 떨어진 정말 감가 폭탄 맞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출고 시에 추가 옵션만 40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 편의 옵션까지도 가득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렇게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변화한 모습까지도 정말 굉장히 인상 깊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기아의 K7 프리미어 모델 가지고 나와봤고요. 일단 이 차량 빠지면 굉장히 아쉬운 옵션이죠. 위쪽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실내 인테리어로는 브라운 시트까지 정말 각종 메리트들 모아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바로 오늘 차량 스펙 정리부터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기아의 K7 프리미어 2.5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9년 10월에 등록된 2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만 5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상 앞쪽 휀다와 뒤쪽에만 판금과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추가 할인까지 들어간 정말 파격적인 금액 1799만원, 1799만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제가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K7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일단 이 차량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20년형에다가 키로수도 7만 킬로대밖에 타지 않았는데 벌써 반값으로 떨어진 정말 감가 폭탄 맞은 차량인 만큼 정말 가성비로 타시기엔 정말 패밀리 세단으로 최고의 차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요. 일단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블랙 바디로 정말 이런 패밀리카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로 출시가 된 차량이고요. 또 앞서 말씀드렸듯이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전면 유리 쪽 모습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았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이랑 보여드릴 텐데, 일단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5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뒤쪽에 틴팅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에도 잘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도 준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K7 프리미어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7 차량의 실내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앞쪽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봤을 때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개방감 좋게 잘 열려있는 모습이고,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린 잡소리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브라운 시트까지 정말 깔끔한 컨디션으로 잘 유지관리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 끝으로 보시면 이렇게 유보 기능까지 모두 지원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굉장히 널찍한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좌우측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카메라 view 버튼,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캠 수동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 부분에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앞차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좌측 무릎 위쪽으로는 이렇게 차선 이탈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75,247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어서 전면 유리 쪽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게 되면 앞쪽으로 이렇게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K7 프리미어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이 차량도 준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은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2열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정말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유지 중인 모습이고요. 또 앞쪽으로는 이렇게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2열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K7 프리미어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K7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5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기아의 K7 프리미어 2.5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9년 10월에 등록된 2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5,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앞쪽 휀다와 뒤쪽에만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1799만원, 1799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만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맛있고 저렴한 차량으로 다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